에스더서에는 아름답고 품위 있는 고상한 왕후 와스디가 등장합니다. 잔치를 열고 술에 취한 왕은 왕후 와스디의 아름다움을 신하들 앞에서 과시하고자 왕후를 부르도록 명령합니다. 그러나 와스디는 그 명령을 거절합니다. 이 행동은 왕후로서의 고상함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술에 취해 잘못 명령한 왕을 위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왕이 술에서 깨어나기 전에 와스디를 왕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는 법을 반포하고 그녀의 왕후 자리를 폐합니다. 시간이 지나 왕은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지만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은 한번 정해지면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왕후를 뽑는 간택이 시작되고 모르드개의 조카 에스더가 왕후로 세워집니다. 이후 하나님의 백성에게 닥칠 위기도 반전의 키도 왕궁문을 지키던 모르드개에게서 시작됩니다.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몄으나 모르드개가 알고 고변함으로 두 사람은 나무에 달려 죽고 이 사건은 궁중 일기에 기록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하만을 높여 모든 신하가 그에게 꿇어 절하게 합니다. 모르드개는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아말렉의 후손에게 무릎 꿇을 수 없었습니다. 왕후 와스디처럼 모르드개의 행동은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려는 결단이었습니다. 이 결단은 민족 전체를 위협하는 거대한 재난의 불씨가 됩니다. 와스디와 모르드개는 왕명보다 위대한 것을 선택합니다. 이런 내용의 연속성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려움이 닥쳐오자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정을 합니다.